너 설마 이것도 모르고 있었냐? 바로 돈의 유동성 말이야. 금리 인하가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, 바로 돈의 유동성이야. 주식이나 코인이 폭등하는 진짜 원인, 그게 바로 유동성이거든. 주식 전망, 코인 전망, 물론 중요하지. 근데 유동성은 그냥 깡패야. 시장에 돈이 쏟아져 나오면 그 거대한 파도가 주식, 코인 시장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엄청난 상승장을 만드는 거야. 그런데 유동성을 가장 크게 발생시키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금리 인하야. 금리가 낮아져 너도 나도 은행에서 돈을 빌리며 시장에 돈이 엄청 풀리게 되거든. 실제로 트럼프 일기 때 금리를 거의 제로로 내렸지. 근데 바이든 시절엔 금리가 다시 4.5%까지 올라갔어. 트럼프가 다시 한번 취임한 지금 모두의 기대는 금리 인하에 쏠려 있는 거야. 이제 만약 트럼프가 다시 한번 큰 폭의 금리 인하를 밀어붙인다면 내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상승장이 올 수 있어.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역사가 이미 보여준 사실이야. 결국 돈의 흐름을 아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. 지금 다들 금리 인하 얘기만 하는 이유 이제 알겠지? 이번 기회 놓치고 싶지 않다면 팔로우 눌러.